시작할게요. 빠당구스타사나 빠다하스타사나부터 시작할게요. 정렬 상태에서 마시고 jump back, 아니 마시고 jump back을 하고 내쉬고 그대로 숙여서 엄지 발가락을 잡고 마시고 척추 내려 미간 보고 등 펴고 내쉬고 배 허벅지 고관절을 축으로 내려가고 어깨 힘은 가볍게 빼고 코끝 보고 호흡 5개. 셋, 다섯. 마시고 척추 내려 미간 보고 등 펴고 내쉬면서 양손을 발바닥 밑에 집어넣어서 빠다하스타사나. 척추, 다시 한번 척추 마시고 척추 내려 미간 보고 등 펴고 내쉬고 배 허벅지 더 가깝게 간다는 느낌으로 가고 코끝 보고 호흡 5개. 셋, 다섯. 마시고 척추 내려 미간 보고 등 펴고 내쉬고 양손 허리 마시고 엉덩이 물러받아줘서 올라오고 내쉬고 점프 포워드해서 사마스티티. 자, 끝이고 두 번째 거 가요. 트리코나사나. 자, 마시며 양팔 넓게 벌리고 내쉬고 오른발 열고 그대로 오른쪽으로 축으로 넘어가세요. 가능하면 엄지발가락 안 되면 정강이나 발목 잡고 마시면서 왼팔 천정에 손가락 보고 호흡 5개. 셋, 다섯에 고개 떨구고 마시고 양팔 수평에 발가락 11자. 내쉬면서 왼발 열고 몸을 왼쪽으로 기울이고 마시면서 오른팔 천정 손가락 보고 호흡 5개. 셋, 다섯에 고개 떨구고 마시고 양팔 수평에 발가락 11자. 내쉬면서 오른발 열고 몸 오른쪽으로 90도 틀고 상체 내려가서 왼쪽 새끼손가락 새끼 발가락 두거나 세우고 마시고 가슴 열어서 천장 보고 손가락 보세요. 천천히. 셋, 다섯에 고개 떨구고 마시고 양팔 수평에 발가락 11자. 내쉬면 왼발 열고 몸 왼쪽으로 90도 틀고 상체 숙이고 오른 새끼손가락 새끼 발가락 옆에 두고 마시면서 가슴 열어서 손가락 보고 호흡 5개. 셋, 다섯에 고개 떨구고 마시고 양팔 수평에 발가락 11자. 내쉬면서 왼발 정면 오른다리 당기고 사마스티티. 자, 빠르스바코나사나. 마시고 양다리 넓게 벌리고 아까보다 더 넓어져야 돼요. 내쉬며 오른다리 열고 무릎 구부리고 오른손 발날 옆에 놓거나 팔꿈치. 마시며 왼팔을 사선으로 뻗고 손가락 보고 호흡 5개. 셋, 다섯에 고개 떨구고 마시고 양팔 수평에 발가락 11자. 내쉬면서 왼발 열고 무릎 구부리고 왼손 발날 옆에 두거나 팔꿈치. 마시고 오른팔 사선 손가락 보고 호흡 5개. 셋, 다섯에 고개 떨구고 마시고 양팔 수평에 발가락 11자. 빠리브르타. 마시고 오른발 내쉬면서 오른발 열고 왼무릎 구부리고 왼쪽 겨드랑이를 오른쪽 허벅지 깊게 집어넣고 가능하면 손바닥 안 되면 합장. 마시면서 왼다리 뻗고 팔 쭉 뻗고 손가락 보고 바로 호흡 5개.
셋, 다섯에 고개 떨구고 마시고 양팔 수평에 발가락 11자. 자, 반대편은 오리지널로 할게요. 내쉬면서 왼쪽으로 틀고 오른 무릎 대지 말고 바로 왼팔 허벅지 안쪽으로 밀어주고 겨드랑이 집어넣고 손바닥. 다시 마시면서 팔 사선으로 뻗고 손가락 보고 호흡 5개. 셋, 다섯에 고개 떨구고 마시고 양팔 수평에 발가락 11자. 내쉬면 왼발 정면 오른다리 당기고 사마스티티. 뿌라사리타 파도타나사나 ABCD. 마시며 오른다리 넓게 벌리고 양손 허리. 내쉬며 양손을 다리 사이에 놓고 고개 떨구고 마시고 척추 내려 미간 보고 등 펴고 내쉬고 정수리 바닥에 무게중심 엄지발가락으로 가고 호흡 5개. 셋, 다섯. 마시고 척추 내려 미간 보고 등 펴고 내쉬고 양손 허리에 대해서 우띠하나 반다. 마시고 엉덩이 물라반다 조여서 올라오고 내쉬고 아랫배 조이고 사마스티티. B. 마시고 양팔 넓게 벌리고 내쉬고 양손 허리. 마시며 골반 밀고 무게중심 뒤꿈치 위를 보고 내쉬고 그대로 정수리 바닥에 코끝 보고 배와 허벅지를 가깝게 한다는 느낌으로 가고 호흡 5개. 셋, 다섯. 마시고 엉덩이 물라반다 조여서 올라가고 내쉬고 아랫배 조이고 마시며 양팔 넓게 벌리고 내쉬고 사마스티티. C. 마시고 양팔 넓게 벌리고 내쉬며 등 뒤에서 깍지 끼고 마시고 골반 밀고 가슴 열고 위를 보고 내쉬며 그대로 정수리 바닥에 무게중심 엄지발가락. 호흡 5개. 코끝 보고 셋, 다섯. 마시고 엉덩이 물라반다 조여서 올라가고 내쉬고 아랫배 조이고 마시고 양팔 넓게 벌리고 내쉬면서 사마스티티. D. 마시고 양손 허리 내쉬고 엄지발가락 잡고 안 되면 정강이 잡으면 돼요. 마시고 척추 내려 미간 보고 등 펴고 내쉬고 배 허벅지 더 가깝게 가고 무게중심 엄지발가락. 어깨는 편안하게 기역자로 펴놓으면 돼요. 셋, 다섯. 마시고 척추 내려 미간 보고 등 펴고 내쉬고 양손 허리에 대해서 우띠 하나 반다. 마시고 엉덩이 물라반다 조여서 올라오고 내쉬며 왼발 정면 오른다리 당겨서 사마스티티. 끝이에요. 끝.